네, 안녕하세요. 참좋은부동산TV입니다. 오늘은 그 광안 에일린의뜰에서 해변까지 산책하면 대략 얼마나 걸리는지 직접 제가 걸어보겠습니다. 일단 제가 타이머 여기 시간 코드 달아놓고 편집 완료하고서 제가 그걸 이제 다시 빨리 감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속도는 저 이때 비 오고 우산 쓰고 걸어서 그냥 뭐 평범하게 걸었어요. 빨리 가보니까 뛰는 것 같네. 지금 걷는 곳이 여기 오른쪽이 이제 SK 나중에 철거되는 자리고, 아이고 버스 무섭다. 이제 왼쪽 이 옛날 상가들이 제가 되게 기다리고 있는 물건 중 하나입니다. 아마 아주 폭등할 겁니다. 폭등. <clears throat> 여기 이제 새마을금고 지나고 이쪽 입주민분들은 이제 아시겠죠? 여기 어딘지. 이제 첫 번째 횡단보도입니다. 비가 계속 와서 손도 시렵고, 근데 저만 우산을 쓰고 있네요. 지금 보니까 분명 비가 왔는데. 자, 여기가 SK뷰. <clears throat> 이제 앞에 보이는 게 광안 쌍용예가. 제가 이제 걸으면서 느낀 점은 일단 멀진 않습니다. 일단 가깝지는 않아요. 이게 지금 도보 10분을 넘어서거든요. 거의 최종적으로 한 13분, 14분 정도가 나오던데 신호 두 번 다 걸리고, 그러니까 대략 한 13분 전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럼 실제 걸어보면은 <clears throat> 그냥 집에서 이제 와이프랑 애기 데리고 손잡고 여보 우리 잠깐 바람 쐬러 갔다 오자 할 수 있을 만한 거리입니다. 이게 뭐 슬세권이다, 뭐 해변까지 가깝다, 그냥 요렇게 표현하기는 좀 그렇고요. 일단 살면서 학교를 다 끼고 있고 학군까지 누리면서 이제 걸어서 해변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생활권을 누린다는 자체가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주거랑 상권 이게 확실하게 구분이 돼 있어서 그 주거 환경이 좀 더 쾌적할 것 같다는 느낌 받았고요. 저쪽이 현재 보면 우범지대예요. 아직 가로등도 잘 없고 이제 재개발 되니까. 그럼 이제 향후에 SK 들어오고 나고 이제 자이 입주하고 하면은 도로가 전부 다 재정비가 이제 될 거거든요.
그리고 이제 아파트 값들이 다 비싸니까 경제적으로 아무래도 우량하신 분들이 입주를 하게 될 것이고, 그에 따른 또 상가 입주민 분들이 또 이제 업종이 대부분 학원가라든지 좀 고급 업종으로 유치가 될지 싶습니다. 자, 해변가 도착했고요. 이제 광안 에일린의뜰 그리고 자이 이제 매물 접수 받고 매수 대기도 받습니다. 감사합니다.